각자 조원들에게 세 문장으로 소개를 해요. 뭐 저는 어디 삽니다. 뭐 저는 고양이를 키운다. 이런 식으로 세 문장을 말합니다. 근데 그 세 문장 중에 한 문장은 거짓말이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고양이를 키우는데요. 소개를 할 때 저는 강아지를 키웁니다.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는 거죠. 종이 채우면 됩니다. 네, 저희 2부는 스틱블록이라는 교구를 활용해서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가까이 와서 보고 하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만들어 보는 거. 다음은 선착순 게임입니다. 왜 안 나오지? <laughs> 짠! 이 여기 스틱이랑 이 작은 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제를 드리겠습니다. 주제는 아까 흘렸듯이 부경대학교입니다.
부경대는요, 수산계 최대 실습선이고요. 세계 대양을 누리는 100개월 만들었어요.
제가 제 집보다 더 자주 가는 부경대학교의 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청운관입니다. 청운관에 들어가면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부경고싸우스가 있죠.
네, 저희 조는 부경대 중앙에 있는 웅비탑을 만들었습니다.
네, 제일 많이 보는 캐릭터도 얘들이고 저희 과잠을 이렇게 지어서 저희 학부를 또 강조했습니다.
와.
바로 2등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총 250점을 받은 2조! 그다음에 1등 공개하겠습니다. 1등 어디일 것 같아요? 자기 조일 것 같다. 죄송해요. 그런 것 같아요. 자, 두구두구두구. 자, 마지막 두구두구입니다. 총 275점을 받은 1조! 이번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저희가 여러 컨셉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도 얼굴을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고 2회 다솜 모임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 다솜 모임을 위해 밑받침해주신 교수님들이랑 우리 학생 조교들 수고했다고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네, 이상 1회 다솜 모임 진행을 맡은 사회복지학 전공 2학번 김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